금동이네 김장잔치. 금동이는 아침 일찍 시골 할아버지 집에 왔어. 오늘은 온 가족이 모여 김장하는 날이야. 작은 아빠와 작은 엄마와 수동이 고모와 은별이 그리고 막내 삼촌까지 할아버지 집은 와글와글 북적북적 꼭 산잔치집 같아. 김장 잘하고 와. 체험 학습 쓰고서 쓰는 것 잊지 말고. 금동이는 선생님의 말을 떠올리며 입을 푹 내밀었어. 집 글짓기는 꽝인데 에이, 김장은 왜 하는 거야. 슈퍼에서 사 먹으면 될걸. 금동이는 신이 났어. 심통이 났어. 아빠 엄마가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배추밭으로 나갔어. 금동이는 따라 나섰지만 이를 거드는 대신 발끝으로 땅만 톡톡 찼어. 아, 심심해. 게임이나 가져올걸. 이금동. 체험학습은 온 건데 그냥 서 있기만 할 거야. 엄마의 성화에 금동이는 마지못해 배추를 하나 집었어. 늘어진 배추를 잎이 다리를 건드렸어. 금동이는 뿔이 나서 배추를 입을 냅다 뜯어버렸어. 배추 싫어! 어머, 우리 금동이 배추 잘 듭네. 엄마의 말에 금동이는 어리둥절했어. 내가 배추를 다 듭는다고 저 상한 거리풀 그렇게 떼어내야 하는 거야. 배추 고르기. 배추를 다 뽑고
아침부터 힘 빠지게 무슨 한숨을 쳐?
무밭으로 갔어. 아유, 나르기만 하니까 재미없고 팔만 아프네. 금동이는 어른들처럼 무를 하나 쑥 뽑았어. 윽, 뭐야? 흙투성이가 되잖아. 금동이는 손이랑 무에 묻은 흙을 탈탈 털었어. 어, 배추만 다듬는 줄 알았더니 너무 다듬네. 우리 아들! 아빠의 칭찬에 금동이는 눈이 동그래졌어. 정말 그러네. 무 다듬는 법은 또 정말 알았을까?
엄마도 칼로 무에 잔뿌리를 긁어 없애면서 말했어. 금동이는 바닥에 떨어진 무청을 모아들고 꼬꼬대 흉내를 내며 딴장을 피웠어.
사과는 손님이
그런데도 엄마는 또 금동이를 칭찬했어.
괜찮은 생각인데 오늘부터 이걸로 팔아보자.
어머, 우리 금동이 대단한걸? 무청 무의 잎과 줄기를
그리고 어제 쇼핑한 애가 시장 조사해온 결과를 봤는데 가격을 좀 바꿔야겠어.
버리지 않고 모으다니.
젊은 사람들에겐 저렴한 걸로 가고 30대 이상은 고급 케이크로 승부하는 거야.
무청을 말렸다가
쉽게 말해 젊은 사람들한테 잘 팔렸던 신제품은 지금보다 가격을 낮춰 제공하고 어른들에겐 클래식한 케이크를 조금 비싸게 팔아 균형을 맞추자는 이야기죠?
국을 끓이거나 나물을 부치면 아주 맛있단다. 무고르기. 무까지 다 뽑았을 때 할머니와 고모가 부침개를 갖고 왔어.
바로 그거야. 그럼 새로운 가격 책정은 내가 맡아서 해볼게.
고소한 들기름 냄새에 금동이는 목구멍으로 침이 꼴깍 넘어갔어. 어서들 먹자. 오늘 우리 손주들이 큰일 하는구나.
그쪽 상황에 대해
할아버지가 웃으며 금동이 머리를 쓰다듬었어.
도와준 거에 비하면
금동이는 부침개를 우물거리며 생각했지.
조금이나마 너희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레시피를 잘 써줘.
김장하는 거 무지 싫었는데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볼까?
정말 고맙다. 선배 덕분에 힘이 막 솟는데?
근데 부침개 되게 맛있어. 피자보다 맛있어? 부침개 꿀꺽 삼킨 금동이는 얼른 또 하나 집어들었어. 신이 난 금동이가 배추와 무를 실은 수레를 힘껏 밀었어. 집에 도착해 배추를 내릴 때도 앞장서서 도왔어. 엄마가 금동이에게 싱싱한 배추를 받아 반으로 쩍 갈랐어. 어머니, 속에 아주 꽉 찼어.
저기 어제 다른 가게에서 마셨던 코코넛 밀크티를 파는 데가 여기 맞죠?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 그래, 빛깔이 새노라니 꽃 물든 것 좀 곱구나.
이 가게에서 손님이 원하는 케이크를 소리 있던데.
작은 엄마가 배추
우리 손자가 그린 케이크 쓰려나?
밀동에 칼김을 넣어 손끝으로 갈랐어. 포기가 큰 것은 충분했어. 아빠는 깨끗이 다듬은 배추와 무를 커다란 통에 차곡차곡 쌓고 소금물을 부었어. 아빠, 그게 뭐야? 배추와 무에 소금을 절이는 거야. 이렇게 소금물을 적시고 배추잎 사이사이에도 소금을 뿌렸단다. 배추 절이기.
배추와 무를 절이는 동안 아빠와 엄마는 받아서 파, 갓, 미나리를 뽑아 깨끗이 다듬었어. 무도 몇 개 씻어 가늘고 길게 썰었어. 작은 아빠와 작은 엄마, 할머니는 마늘을 끼고 생강 껍질을 벗겼어. 고춧가루와 마늘, 생강을 넣어야 김치에 독특한 맛을 낼 수 있대. 금동이는 할아버지를 졸라 절구공이를 들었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봐.
할아버지가 절구에 마늘을 찢는 것이 재밌어 보였거든. 할아버지, 저도 한번 볼게. 금동이는 기운차게 절구질을 했어. 그런데 마늘이 절구 밖으로 마구 튀어 나가버렸어. 금동이는 그만 얼굴이 빨개졌어. 할머니가 커다란 독 안에 든 새우젓을 맛보았어. 고소하고 짭짤하니 좋구나. 궁금해서 독 안을 들여다본 금동이는 얼른 손으로 코를 싸맸어. 윽, 찍은 냄새. 할머니, 빨리 뱉어. 이건 새우젓이야. 이게 들어갈 김치에서 김치 맛이 난단다. 작은 엄마가 웃으며 말했어. 아빠와 엄마는 가마솥에 물을 붓고 마른 멸치, 다시마, 양파를 넣어 끓였어. 으, 진짜 이상한 국이다. 그치? 금동이 아빠? 이건 은별이의 말에 엄마가 호호호 웃었어. 이건 수국이 아니라
내가 특별히 만든 오므라이스야.
식음이란.
밤딸기, 점심 다 먹었으면 메인 대로 쪽 가게에 들러서 서비스 케이크 좀 돌리고 와. 어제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한 게 선전 효과가 아주 좋았어.
김장할 때 쓰는 옥수란다, 육수란다. 그 겨우 김장 하나 하는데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그걸 아는 걸 보니 금동이 너 체험 학습 제대로 하는 것 같아. 삼촌이 눈을 찡긋거리며 말했어. 배추는 배추 씻기. 배추를 절인 지 한참이 지났어.
할머니가 배추를 조금 떼어 씹어보았어.
괜찮아. 그래봤자 몇 천만 원이나
아삭아삭하고 간간하니 다 된 것 같구나. 어서 씻자. 할아버지가 수도꼭지에 호스를 연결해 대야에 물을 받았어. 어디 배추부터 시작해볼까? 삼촌이 배추를 가져가다
괜찮아. 입소문을 타고 날이 갈수록 손님이 늘고 있으니까.
작은 아빠 앞에 있는 대야에 놓았어.
홈페이지 반응만 봐도 방문객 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
작은 아빠는 물에 배추를 살살 흔들어 헹궈서 고모한테 주었어. 고모는 그 배추를 다시 씻어서 작은 엄마한테 넘겼지. 그 마지막으로 엄마가 배추를 한 번 더 헹귀 빈 그릇에 담았어. 영차, 영차! 으짜! 와, 이제 다 했어. 금동아, 이제 우리 차례야. 배추에서 물이 잘 빠지도록 쌓아야 해. 아빠가 채반 위에
드디어 하루치 매상이 비슷해졌어.
배추를 하나씩 싸며 말했어.
하지만 전체 매상으로 따지면 아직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게 사실이지.
으히히, 김장 전체 이 금동만 믿으세.
남은 승부는 크리스마스 케이크야. 고모는 벌써 지난주부터 크리스마스 예약을 받고 있어.
아빠. 금동이는 아빠를 도와 부지런히 배추를 날랐어.
오늘 중으로 홈페이지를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예약할 수 있게 준비해 놓을
배추와 물을 쌓으면 쌓을수록 물이 점점 더 많이 흘러나왔어. 아빠, 이 배추들이 김치가 다 되는 거야? 그래. 밤새 물을 빼서 내일 아침에 다 함께 김장할 거야. 채반마다 수북이 배추와 물에 저녁 노을이 날아들었어.
뭘로 할지는 벌써 생각해놨어.
그날 밤 온 가족이 방에 모였어.
하나는 잔다리의 대표적인 수리에들 랑주로,
종주 할머니, 할머니 어렸을 때 김장을 했어?
괜찮지?
금동이가 궁금한 얼굴로 종주 할머니를 보았어. 아무렴 그때는 김장이 잔치 같았지.
우리나라에도 어디 프레즈 데부아로 재배하는 곳이 있지 않을까?
어른들 앞에서 내가 재롱도 부리고 그랬단다. 갑자기 아빠가 핸드폰으로
그런가. 어쩔 수 없지.
신나는 노래를 틀었어.
다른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금동이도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서 노래 한 곡 해볼래? 금동이는 벌떡 일어나서 제일 잘하는 노래를 불렀어. 덩실덩실 춤도 추었어. 은별이랑 수동이
설마 이렇게 빠른 시간 만에 매상을
삼촌이랑 고모도 신나게 몸을 흔들었어. 진짜 잔칫날처럼 집이 온통 들썩들썩했어. 다음 날은 아침부터 김칫소를 만들었어. 커다란 그릇에 전날 다듬어 둔 온갖 채소와 양념, 고춧가루를 넣었지.
이렇게 나가면 결국 크리스마스 케이크 때문에 매상으로 최종 승부가 갈리는. 안 되겠다. 빨리 작전을 짜자고.
엄마가 김칫소를 버무리면서 말했어.
금동아, 접점마다 김치 맛이 왜 다른 줄 아니? 바로 김치소 때문이야. 할아버지 댁은 젓갈을 많이 쓰잖니? 육수도 넣고. 하지만 외할아버지 댁은 젓갈을 조금만 쓰고 육수는 안 넣는단다. 아하, 그래서 할머니 김치하고 외할머니 김치하고 맛이 다르구나. 김치소를 다 부렸을 때쯤 마을 아주머니 네 분이 김장을 도와주러 오셨어. 모두들 배추를 김치소에 이리저리 문질러서 색을 들이고 배추잎 사이사이로 김치소를 골고루 채워 넣었어. 할머니가 배추김치를 작게 찢어 증조할머니 입에 넣어주었어. 간이 딱 맞는 게 올겨울 밥도둑님 하겠구나. 엄마는 손을 꽉 채운 배추를 통에 꾹꾹 눌러 담고 맨 위에 배추 겉잎을 넣었어. 덮었어. 산더같이 쌓여있던 배추와 무가 어느새 빨간 김치로 모두 변신했어. 아빠와 작은 아빠가 김치를 담은 독을 장독대 옆에 묻었어. 옛날에는 이렇게 김치독을 땅속에 묻어두었단다. 김치가 시거나
어, 고마워.
얼지 않아서 겨울 내내 맛있는 김치를 먹을 수 있었거든. 지금은 냉장고가 있으니까 그런 필요가 없어졌지만 아빠의 얘기를 듣고 금동이가 물었어. 할아버지 집에도 김치 냉장고가 있잖아. 증조할머니는 김치독에서 익힌 김치를 드시고 싶대. 그래서 김치 냉장고에도 넣고 이렇게 땅에도 묻는 거야. 아빠가 집으로 김치독에 지붕을 이며 금동이에게 말했어.
회사 직원들이 상당수 돌아갔습니다.
김치독을 먹고 방 안으로 들어가자 맛있는 냄새가 났어. 김치와 삶은 돼지고기, 생굴이 상 가득 차려져 있었지. 금동이는 얼른 김치에 돼지고기를 생굴을 올려 한 입 크게 먹었어. 우와, 진짜 맛있다. 은별아, 아해봐. 금동이는 굴을 싼 배추김치를 은별이 입에 쏙 넣어주었어. 가을까지 이어 김장까지 했으니 올해 큰일을 다 끝났네. 아, 어머님, 할머니가 뿌듯한 얼굴로 말했어. 증조할머니도 흐뭇하게 미소를 지며 고개를 끄덕였어.
막판이라서 70%나 싸게 팔았고요. 아무튼 한다면 좋겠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이걸로 정리.
바로 먹을 것만 내놓고 나머지는
뷰티풀 나이트 케이터링 지난 13일간 벌어들인 매상을 발표해봐.
냉장고에 잘 넣어두렴. 김치가 빨리 익으면 금방 쉬어서 못 쓴다. 아삭한 맛도 없고 흐늘흐늘해져서 맛이 떨어져. 할머니가 김장하고 남은 배추와 김치소를 엄마한테 챙겨주며 말했어.
그럼 화요일에 복귀 어제까지
금동이는 아빠, 엄마와 김장 김치를 나누어 들었어.
안된 친구들만
통마다 김치가 가득했어. 동치미와
케이크
무말랭이 김치를 만들어 먹을 배추와 무, 또 여러 채소들을 가져가니 부자가 된 기분이었어.
우리 가게
금동이는 할아버지 할머니께 큰 소리로 인사를 했어. 할아버지 할머니 인사 안녕히 계세요. 내년에 김장하러 올게요.
열심히 일한 적은 없었어요. 우와, 민티양.